말의 참맛 서른세 번째 단점 새겨듣기입니다. 좋은 약은 입에 쓰나 병에 이롭고 충성된 말은 귀에 거슬려도 행실에는 이롭다 라고 했습니다. 단점을 말하고 듣는 거 피차 쉽지 않습니다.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게 우선이겠죠? 단점을 말해주면 겸손히 새겨들어야 하지 않을까요? 수긍하며 감사하자는 말입니다. 감정이 나서 화내거나 속으로 꽁 하면 곤란하지 않겠습니까? 팔십 노인도 세 살 아이에게 배울 것이 있다고 했습니다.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은 겸손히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해서 겸손히 배워 실천하려는 자세가 귀하다는 것을 교훈합니다. 잠언 십이 장 일 절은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라고 해요. 잠언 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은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 있느니라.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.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라고 합니다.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은 내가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라고 했네요. 쓴 말도 잘 들어 적용하고 실천에 승리하시길 바랄게요. 축복합니다.